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믿음이 드러나다라는 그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같이 찬양을 했는데, 아, 이 찬양에 보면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같이 걷겠습니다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자, 보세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주와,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함을 오늘 찬송가 가사를 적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주님과 함께 간다. 여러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오늘 찬송가 가사부터 얘기하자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주님과 함께 갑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 우리의 성경의 말씀의 제목을 보면 믿음이 드러나다라고 오늘 설교 제목을 잡았는데요. 그 믿음이 드러나는 삶에 전체적으로 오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장 일 절부터 쭉 십삼 절까지 쭉 있으면서 뭐라고 말하기하냐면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라. 믿음 가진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그러면서 중요한 얘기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십시오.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너희가 아름다운 입은 자를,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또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좋겠느냐. 그게 믿음 있는 삶의 본이 되는 성도의 모습이냐라고 오늘 야고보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야고보서를 시작하면서 이 야고보서를 가지고 루터가 이것은 지푸라기 서신이다 라고 말했던 것은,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거지 우리가 막 뭘 한다고 해서 믿음이 늘어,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근데 야고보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있으면 믿음의 본을 받은 대로 행하라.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야고보서에 말하는 이 야고보서의 믿음의 의미는 믿음 가진 사람의 삶이면 하나님께서 그를 성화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사는 삶을 살게 하셨기 때문에 믿음의 본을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믿음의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믿음이 있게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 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구주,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어떻게 돼요? 가졌으니. 우리 구주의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차별하지 말라. 사실 교회 내에서도 우리가 차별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그런 일이 문득문득 듭니다. 제가 교회를 계속 이렇게 섬겨오면서 중간에 예배드리러 온, 온 분들, 남노한 분들이 온, 온, 온 분들 절대 쫓아내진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아파요. 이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예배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아니까. 그래서 마음이 아파요. 그러면 제가 그분에게 이렇게 돈을 드리면서 한 끼 식사라도 하시라고 라고 하면 요즘은 한 끼 오천 원 갖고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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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습니다. 만 원 갖고 못 먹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돌아다녀요. 또 어떤 분은 교회를 찾아옵니다. 말끔하게 입고 있어요. 그리고 예배를 다 드립니다. 끝나고 와서 아, 자기가 어디 어디 출신이니 무엇 무엇이니 뭐 이러면서 있다가 결국 속에서 막 우리 도둑맞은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올 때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것이 어떻게, 이런 일들이 올 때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네가 판단하려고 하지는 말아라 라고 성경은 아주 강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도전 앞에 용기 있게 대답할 사람이 많지 않아요. 심지어 저도 그래요. 하지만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으니 주님, 주님께서 나를 믿음으로 부르셨고 주님께서 나를, 나에게 믿음으로 믿음을 선물로 주셨사오니 내 삶에 믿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먼저 우리 안에서 서로 차별하지 않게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 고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도 그랬다는 거예요. 옷 잘 입고 오는 사람들이 다 교회 들어오면 아유 이쪽에 저기 저기 앉으시라고 말이에요.
남루한 사람이 들어오거든 뭐 네가 아무, 아무 데나 앉든지 아니면 그냥 내 발등에 앉아라. 내 발등에 차라리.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고보, 야고보서를 통해서 이 야고보 제, 뭐, 사도는 얘기를 하기를 그게 믿음 있는 삶의 모형이냐? 그렇지 않다. 자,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은 악한 생각이다라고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끼리 차별하고 너희끼리 사람을 구별하는 것은 악한 생각이다. 왜냐하면 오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려운 자를 위하여 긍휼히 여기고 그리고 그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부족함 없게 만드셔 에덴 동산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부르게 하셨어요. 어떻게? 어렵게 하신 거예요. 어렵게 하셔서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게 하신 것입니다. 땅을 파야 하고 아기 낳을 때도 배가 아파야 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시게, 부르게 하신 거예요. 그것을 너희가 모르느냐. 이것도 믿음의 영역이다. 믿음이 있는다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고 막 그냥, 그냥 뭐 무슨 마술 부리듯 되는 것이 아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는 삶의 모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만일 너희가 만일 성경의 기록대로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죄하면 모두 범죄한 자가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여러분, 육백십팔 개나 되는 율법을 만들어 놨지만 이거 어기면 다 문제, 다 율법 어긴 거나 마찬가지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모세에게 주신 것은 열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 개도 지키지, 지키지를 못해요. 아무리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아버 부모님을 공경하고 간음하지 아니하고 도둑질하지 아니고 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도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 끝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교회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불렀다라는 것을 내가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죠. 내가 그것을 압니다. 그러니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섬겨야죠. 구별하지 말아야죠. 차별하지 말아야죠. 여러분, 그러니 이 일들이 세상 가운데 이슈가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차별금지법이 나오고 그걸 반대하고 그걸 찬성하고, 여러분 차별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 또 이렇게 들여다보면 또 차별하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 가운데 얼마나 많은 차별이 있습니까? 그런 차별을 보면서 차별금지법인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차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 세상에 차별이 되니 이 세상의 평화가 어디 있으며 이 세상의 연합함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이 흘러가고 물질적인 평화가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오히려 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든지 편해야 되는데 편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믿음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데도 교회가 얼마나 쪼개지고 분열됩니까? 사랑하는 우리 큰빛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드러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드러나는 삶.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돼 있죠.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니라. 긍휼한 거예요. 긍휼. 긍휼이 품는다는 의미잖아요. 품는 거예요. 이 사람 저 사람 다 품고 그 안에서 안정감을 누리게 하는 그 긍휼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큰빛교회와 여러분들의 삶에 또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우리 이웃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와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믿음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 무엇이 의미가 있으며, 믿음이 있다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건만 우리가 어떻게 믿음이 있다고 우리의 믿음을 한자라도 자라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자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자라나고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래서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우리가 부족함을 주님 앞에 하나님께 고백하오니 주여 우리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모두 우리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면서 믿음에 굳건하게 서가는 성도 되고, 그래서 그 믿음이 내가 억지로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는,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주의 성도 되게 해달라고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